많은 분들이 단순 증여, 뭐 부담부 증여, 저가양도 대부분이 세 가지 안을 가지고 우리 가족에 맞는 뭐 증여 플랜, 상속 플랜을 계획을 하시게 될 건데 모두 다 전면 재검토해야 될 상황에 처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마포에 있는 시세 이십오억짜리 아파트를 지금 전세를 주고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부모님께서. 그래서 보증금이 십억인데 이거를 자녀한테 부담부 증여한다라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이천이십오년 시월 십구일 전까지만 하더라도 어때요? 토허제 지정 전이니까 부담부 증여가 가능했어요. 물론 증여 이후에 채무액에 대한 상환 같은 사후관리 부분이 여전히 남아있지만 결과적으로 부담부 증여로 납부할 증여세는 계산 내역에 따라서 약 사억 칠백만 원 정도, 어, 산정이 됩니다. 반면에 오는 시월 이십일 이후, 그러니까 토허제 지정 이후에는 부담부 증여가 인정이 되지 않죠. 왜냐하면 증여받고 수증인이 직접 실거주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전세계약 자체가 성립이 될 수 없고 결국에는 그 전세보증금에 대해서 증여자와 수증자 간의 이 채무 이전에 대한 부분이 인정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게 단순 증여를 받아서 채무액이 공제되지 않는다는 뜻이기 때문에 단순 증여세에 따른 증여세 계산을 하게 되면 결국 증여세는 칠억 구천오백만 원, 약 두 배 가까이 세금 부담이 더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